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6장 1절에서 12절을 통해서 다 이유가 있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려는 유다인들에 대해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는 바사왕 다리오에게 상황 보고를 합니다. 이에 다리오 왕은 왕실 서고를 조사하도록 명령했고 그 결과 메대 지방의 요새도시 악메다에서 고레스 왕의 조서가 적힌 두루마리를 극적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껏 유다 장로들은 고레스 왕이 성전 건축을 명령했고 성전 그릇들을 돌려보냈다는 내용까지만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고레스 칙령을 직접 확인해보니 그 안에는 성전 건축 규모와 심지어 건축에 드는 비용을 왕실에서 지불한다는 내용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4절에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우리는 성전 재건이 중지될 때에 왜 이렇게 선한 일이 중지되는지, 왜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이 중지되는데도 가만히 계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저 성전 재건을 방해하던 사마리아인들이 미웠고, 그것에 동조해서 행정명령을 내렸던 아닥사스다 왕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성전 재건이 중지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전달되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십니다. 이스라엘 유다에게만 왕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 중의 왕이십니다. 이 세상 모두를 하나님께서는 다스리시고 심지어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도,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바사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왕인 고레스를 감동시키셔서 당신의 목자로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로 사용하셨습니다. 이사야 44장 28절과 45장 1절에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고레스 왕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유대인들을 본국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토록 허락할 뿐만 아니라 성전 기물들까지 돌려주었고, 여기에 대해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경비조차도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고레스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는 전달 과정에서 누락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성전 건축 비용에 대한 지원 부분이 빠졌던 것이죠. 그래서 성전 재건이 중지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밝혀지기까지는 무려 16년이나 걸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아무도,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가 구체적으로 선포된 그 고레스 칙령을 유심히 읽어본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놀라운 깨달음과 도전을 줍니다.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은 하나님께서는 이방왕까지 통치하시는 왕 중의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내려주시는 은혜를 꼼꼼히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 중의 왕이심을 믿읍시다. 교회와 성도들뿐만 아니라 불신자와 국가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꼼꼼히 묵상하고 하나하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지 못해서, 우리가 알지 못해서 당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는 다 이유가 있음을 깨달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